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경기도 이천의 대형 물류센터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불은 어제 오전 열 시 이십구 분쯤 발생해 소방당국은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해 지휘차 등 장비 구십이 대와 소방관 등 인력 이백칠십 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건물 안에 있던 백칠십팔 명이 대피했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약 다섯 시간 반 만에 큰 불길은 잡혔지만 창고의 배터리를 비롯해 많은 양의 물품이 보관돼 있어 진화 작업이 길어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삼 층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잔불 정리를 마치는 대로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세계 백오십팔 개국이 참가한 이천이십오 오사카 간사이 엑스포에서 어제 한국의 날을 시작으로 한국 주간이 시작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산업통상자원부 등은 오는 십칠 일까지 우리나라를 홍보하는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날 기념행사는 조선통신사 행렬 재현으로 시작해 한국관광페스타, 한국우수상품전, 케이팝 콘서트 등 총 열두 개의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립니다. 이유의 스테판 세주르네 산업전략 담당 집행위원이 체코 정부의 한국수력원자력과의 원전 계약 체결 보류를 요청하는 서한을 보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서한에는 프랑스 전력공사가 제기한 이유 역외 보조금 규정 위반 우려가 담겨 있습니다. 페트르 피알라 체코 총리는 이를 프랑스 출신 위원의 개인적 의견이라고 일축했으나 이유 집행위는 단일시장 보호 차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앞서 체코 법원은 프랑스 전력공사가 제기한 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한수원과의 계약 서명 중단을 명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강원 강릉에서 발생한 차량 급발진 의심 사고와 관련해 법원이 제조사 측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어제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 민사 이 부는 이도현 군 가족이 케이지모빌리티를 상대로 제기한 구억 이천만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운전자가 가속페달을 브레이크로 오인해 밟았을 가능성이 크다며 전자제어장치 결함이나 자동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 미작동으로 인한 사고라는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도현 군의 가족은 즉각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유심 해킹 사태의 해결책 중 하나로 유심 재설정을 도입한 첫날 이만 삼천 명의 고객이 해당 서비스를 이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심 재설정은 실물 유심 교체 없이 유심 일부 정보를 변경해 복제를 차단하는 서비스입니다. 에스케이티는 전체 유심 교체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유심 재설정을 선택했다며 첫날의 안내와 진행이 미흡한 부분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유심 교체자는 백오십구만 명이고 잔여 교체 예약은 칠백십사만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오 엣지가 사전 판매에 들어갔지만 에스케이티는 신규 가입이 중지돼 기기 변경 고객만 예약을 받아 진행할 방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